자, 오늘은 에베소서 일곱 번째 시간으로 어, 개인의 거룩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거룩해야 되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핵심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동체의 하나됨, 이게 첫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 이렇게 보면은 하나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죠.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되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평안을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러면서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은 개인의 거룩한 삶, 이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은 크게 두 가지 핵심 주제가 있다고 그랬죠? 공동체의 하나됨, 개인의 거룩한 삶. 여러분, 그러면 이 사 장 전체의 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로 이야기해 보면 나 스스로 거룩함을 잘 유지해야 여러분 공동체의 하나됨도 우리가 잘 이룰 수가 있는 거죠. 나의 거룩함을 여러분 잘 유지하고 있어야 공동체 하나됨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거룩함. 그래서 겸손해야 된다. 온유해야 된다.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해야 된다. 거룩으로 가는 그런 단계들입니다. 여러분, 나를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까? 아니, 내 한 몸도 내 코가 석자인데 다른 사람 어떻게 우리가 세워주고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공동체에서의 사명도 잘 감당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 여러 가지 이야기로 우리가 교회를 설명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교회는 얼마나 많은 수가 모이느냐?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는 몇 명이 모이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중요해요. 교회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일어나느냐, 변화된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이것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많이 운집하는 것은 교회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변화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이것은 교회에 여러분 이 땅에서의 지상교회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우리가 교회의 일원으로서 꼭 명심해야 될 것은 교회의 부흥을 사람 많이 모이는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난주에 제가 이 동네에서 오래도록 기독교 관련 사업을 하시는 어떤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교회에 진짜 뭐 김포 시내에 굵직한 교회에 여러 이렇게 기독교 용품을 이렇게 납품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김포 시내의 여러 가지 교회의 소식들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이게 좀 이렇게 큰 교회들 소식들을 너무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교회의 역사라든지 그 교회의 흥망성쇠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의외의 교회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큰 줄은 몰랐는데 어떤 교회인지 이름은 제가 거명할 수는 없어도 교회에 하여튼 수천 명 모이는 그런 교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교회가 기존 교단에 속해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독립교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교단에 속해 있지 않은 그런 교회들이 그런 교회들만 따로 모여가지고 독립교단이라는 교단 하나를 만들었어요. 이제 아들을, 아들이 한 이십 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 이렇게 되는데 신학의 신자도 모르고 신학교 근처도 가지 않았는데 목사님이 어느 날 계시를 받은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전도사 임명을 해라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교회 공포를 했대요. 아들한테 전도사 임명을 했대요. 그 다음에 강도사 임명을 한대요. 이제 곧 있으면 신학교 근처도 안 갔는데 목사가 될 거야 아마. 아버지 목사가 아마 임명을 해가지고 목사가 돼서 그 아들이 그 교회를 물려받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인대요. 뿐만 아니라 설교를 할 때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정치적인 발언도 좀 그런데 극우적인 그런 여러 가지 발언들을 아주 거침없이 쏟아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그런 설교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뭐 정치적인 설교라기보다는 정치적인 자기 소견을 많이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분명히 교회 밖에서는 분명히 이상한 교회다 그렇게 평가를 하는데 그렇게 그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 많이 모이는 것이 만약에 부흥의 척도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행사 많이 하면 됩니다. 행사할 때마다 연예인 이렇게 부르고 영화 보여주고 축구하고 야구하고 이런 거 많이 하고 마케팅적으로 돈을 많이 쏟아 부으면 여러분 사람들이 와요. 사람들이 옵니다. 모으는데 돈 쓰고 유지하는데 돈 쓰고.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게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런 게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어떻습니까? 모인 사람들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 교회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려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면서 변화되어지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 그 교회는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고 기뻐서 웃음꽃이 만발하고, 여러분, 이런 것도 분명한 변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교회가 추구하는 변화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감정의 변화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가 변하고 우리의 신분이 변하고 우리의 소속이 변하는, 여러분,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존재가 변하고 소속이 변하고 우리의 신분이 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존재의 변화, 여러분 어떻습니까? 죄인에서 의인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이고, 신분의 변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기업을 물을 하나님의 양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변화받았다라는 그런 확신 가운데 우리가 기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속이 그래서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속은 땅 소속입니까? 아니면 하늘에 속해 있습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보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땅에 소속되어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여러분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변화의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레교회는 딱 한 가지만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데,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에게는 분명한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화의 시작은 항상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중심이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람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상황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의 크고 작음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감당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 이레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변화받고, 내가 변하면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변하고, 나와 네가 변하면 우리가 변하고 상황이 변하고 우리 공동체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은 어때요? 나와 네가 갈등을 하면 여러분, 이 갈등을 피할 수가 없으니까 헤겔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그러냐면, 너하고 내가 계속해서 갈등하면 그곳에서, 그 갈등 속에서 발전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갈등과 그 싸움과 그 다툼 속에 발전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이고 너는 반이고 그래서 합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정반합, 정반합. 이게 변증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살고 누구 하나는 죽으면 더 괜찮아진 나를 통해서 다른 누군가하고 또 싸우게 되면서 그 싸움을 통하여 또 누군가는 죽고 또 누군가는 발전하고. 여러분, 이게 바로 변증법적 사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등 구조 속에서 세상이 점점 좋아진다고 주장하는 게 바로 세상이죠. 근데 여러분, 겉으로만 보면 그럴싸한 이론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이 변증법적 사고 속에서 인간의 죄는 더욱더 당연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갈등과 싸움이 당연하다는 것 아닙니까? 그게 선하다는 것 아닙니까? 그 다툼 속에서 우리가 발전한다고 하니 인간 내면에 있는 죄성은 당연한 것이고 오히려 선한 것이라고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안 바뀌고 세상을 바꾸려고 하니까 헛된 꿈과 비전만 쫓아가게 되는 것이고, 나는 안 바뀌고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는 것입니다. 나는 안 바뀌고 상황만 바꾸려고 하니까 자꾸만 낙심이 들고 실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뭐예요? 바뀌지 않는 나예요. 바뀌지 않는 나. 그래서 여러분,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이런 묘비의 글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먼저 바뀌었더라면 하면서, 내가 먼저 바뀌었더라면 내 아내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이고, 내가 먼저 바뀌, 바뀌었더라면 내 자녀들이 조금 더 행복했을 것이고, 내가 먼저 바뀌었더라면 우리 부모님이 마음 편해하셨을 텐데, 살아보니까 알겠더라는 거예요. 혈기왕성했을 그때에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바뀌지 않았던 나 때문이었는지 이제는 알겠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습니까? 왜 망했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왜 망했습니까? 사람들은 죄가 가득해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은 성적인 죄가 만연해서 망했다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죄악일 뿐이어서 여러분 이 죄, 이 소돔과 고모라의 소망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잖아요. 성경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 이유는 의인 다섯 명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의인이 없어서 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당신이 의인이 되지 않으면 당신이 있는 곳도 소돔과 고모라가 될 수 있다. 당신이 바뀌어야 당신의 공동체가 바뀐다. 여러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죄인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 죄인은 늘 언제나 있었고 그 죄인은 항상 갈 곳이 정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죄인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분 나빠하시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죄에 빠지면 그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전전긍긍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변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답답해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교회 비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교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은 여러분 절대로 교회 비판하지 않습니다. 교회 좀 다녀본 분들, 교회에 대해서 뭔가 좀 아는 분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목회자를 비판하고 성도들, 직분자들이 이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들의 말이 다 맞아요. 다 맞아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누구나 다 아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야기할 뿐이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이 알아도 말 안 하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교회도 썩었고 목회자도 타락했고 직분자들도 웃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보다 내가 더 문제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먼저 바뀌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목회자가 설교할 때 목회자 비판하고 교회 비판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판하기 전에 우리 교회부터 잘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변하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나의 변화예요. 나의 변화.
내가 예수님 만나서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선택이 바뀌는 일들이 있어야 돼요. 이 다섯 가지가 바뀌어야 됩니다. 아까 지금 뭐가 바뀌어야 된다고 그랬죠? 마음이 바뀌고 마음의 상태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주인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나로서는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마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마음의 주인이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이 바뀌어야 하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이 바뀌면 여러분 우리의 태도가 달라져요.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옳은 이야기를 하고 아무리 바른 이야기를 하고 아무리 큰 선행을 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진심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태도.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태도가 중요하면 말이 다르게 나가요. 말이 바뀌고 그리고 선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선택이 달라지는 거예요. 항상 내가 좋아하는 것만 선택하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만 선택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말이 바뀌고 그리고 삶의 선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변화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거룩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누구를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또 아까 전에 우리가 불렀던 찬양, 슬픈 마음 있는 자, 가사 또 잘 모르죠. 또 슬픈 마음 있는 자, 뭔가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는 구원을 얻으리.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이 달라지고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내가 변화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 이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아멘. 여러분 자기 변화의 삼 단계 보이십니까? 보여요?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세요. 자기 변화의 삼 단계, 먼저 벗어야 돼요. 두 번째는 여러분 집에 들어가서 외, 외출했던 옷을 벗으면 뭐예요? 뭐예요?
<laughs> 그냥 침대에 또 올라가요? 벗으면 뭐예요? 아, 씻었죠. 씻어야죠. 씻어야죠. 어, 저만 씻나요? 옷 입고 씻는 사람 있어요? 네, 제발 좀 씻으세요. <laughs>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옷을 또 다른 옷을 입어야죠. 새 옷을 입어야죠. 여러분, 벗고 씻고 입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여러분 변화된 사람의 세 가지의 삼 단계예요. 첫 번째 단계가 여러분 벗는 것이죠. 죄의 지배 가운데 있는 사람은 여, 여러분 절대로 스스로 자기 자신을 벗지 못해요. 절대로 벗지 못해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저 어렸을 적에 우리 아버지가 고통장으로 크게 정계에 활동을 하셨을 때, 통장, 나랏밥, <laughs> 나란, 나랏밥을 먹었을 때, 예. 저희 집 앞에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조금 이렇게 머리에 꼭 꽂고 좀 이렇게 좀 정신이 반쯤 이렇게 나가 있는 여자 하나가 있었어요. 어디 가서 그렇게 뒹굴렀는지 늘 옷이 그냥 흙투성이고 냄새가 나고 씻지도 안 하고 냄새가 나고 뭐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꼭 데려다가 와가지고 집에서 씻기고 새 옷 입히고 그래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또 더러워져요. 또 더러워져요. 그래서 여러분 씻기려고 옷을 벗기려고 그러면 절대로 벗지 않아요. 아, 자기가 입고 있는 그 누더기가 자기 생명인 것처럼 아, 절대로 뺏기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입고 있던 옷 버려도 시원찮을 판이고 태워도 시원찮을 판인데 절대로 그거 안 뺏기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런 거 다 아시죠? 네. 그게 전부인 줄 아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입고 있는 그 누더기를 벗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거, 가만히 놔두면 자기 삶이 전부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세파에, 세상 세파에, 사람의 대세에 구습을 따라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들 그런 이야기에 난 원래 이래, 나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난 원래 이렇잖아, 이런 분들 이런 말 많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자기 삶의 패턴, 루틴 이런 것들을 지켜가는 사람들이죠. 자기는 옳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다른 사람의 눈으로 이렇게 보면 아, 저 사람 왜 저럴까? 그런 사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구습이에요. 구습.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해 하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구습입니다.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먹고 또 토하고 또 토한 것을 다시 먹고. 구습이에요. 구습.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없는 자들의 특징이에요. 예수 없는 자들의 특징. 그리고 오늘도 예배 드리기 전에 한 육십 대 초반 정도 되는 어떤 남자분이 오셔가지고 한참 이야기하다 가셨어요. 근데 예수 없는 자의 특징과 예수로 사는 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하고 이렇게 눈, 이렇게 눈을 맞추고 대화를 이렇게 나누다가 갑자기 제 머리 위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제 머리 위에 뭐가 있었냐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 말씀이 이렇게, 저 말씀을 좀 설명을 좀 해달라고 그런 거예요. 때는 이때다. <laughs> 신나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봤어요. 그분의 표정이 달라져요. 그분의 표정이 달라져요. 예수로 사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기쁨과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줬다. 표정이 달라지더라고요. 표정이. 예배 드리러 한번 꼭 오겠습니다 하고서 가셨어요. 예배를 드리러 오시든지 안 오시든 간에 여러분, 그는 오늘 예수에 대해서 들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여러분 그의 삶에 말이, 그의 삶에 마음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그리고 태도가 변하고 말이 달라지고 그리고 선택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시각으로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비춰보고 나에게 있는 구습을 깨트려가는 그런 존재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구습을 다 벗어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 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혼자는 못 씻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씻겨줘야 되겠죠. 누가 씻겨주십니까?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그랬잖아요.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는 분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우리를 씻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니까 성령께서, 성령께 맡기고, 세 번째 단계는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우리가 입은 옷이 우리 자신을 말해주는 거예요. 경찰복을 입은 사람은 뭐예요? 소방소, 소방복을 입은 사람은 뭐예요? 의사 가운을 입은 사람은 뭐예요? 의사죠. 간호사복을 입은 사람은 간호사예요. 여러분, 이 말을 지난번에 성, 설교할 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 내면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느냐 그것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말씀을 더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죠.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이 하는 말은 뭐가 될까요? 전도가 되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하니까. 여러분, 그 믿음의 말을 할 때마다 여러분 그것이 다 전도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기도하는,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말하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건 기도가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말하는 모든 것들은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뜬금없이 말씀이 툭툭 이렇게 생각나잖아요. 그거 반드시 찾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 말씀이 어디에 있는 말씀인지를 찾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기도에 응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때 있잖아요. 기도하다가 갑자기 말씀이 떠오르는데 전체 문장이 다 생각은 나지 않지만 문장 그리고 단어 뭐 이런 것들만 생각날 때 있잖아요. 그거 찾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들 하고 있는 기도에 예, 해답이 될 수가 있고 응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가득 찬 사람이 하는 말은 모두가 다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유니폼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유니폼, 그리스도인의 길을 가는 존재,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존재. 여러분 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가는 거예요. 그 길 따라가다 보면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탕자가 집에 돌아왔을 때 이 아버지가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뭐예요? 누더기 같은 거지의 옷을 벗기고 아들의 옷을 입힌 거예요. 새 사람을 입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먼저 변해야 가정도 변하고 직장도 변하고 교회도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썩은, 썩은 옷 다 벗어 던지시고 성령으로 깨끗해져서 예수님의 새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이 변해가는 것이 여러분 늘 감격스러울 거예요. 나로 인해 변해가는 가족과 지체와 동료들이 자랑스럽게 느껴질 줄로 믿습니다. 변한 나 때문에 내가 있는 그곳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